반갑습니다. 구사입니다. 오늘의 정글 buy는 첫 번째 영상은 이블린이고요. 두 번째 영상은 사일러스입니다. 자, 일단은 jungling 하는 거는 그냥 스킵했어요. 뭐 항상 비슷하니까. 근데 이블린이 jungling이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랫배기를 주고 윗바에게 제가 먹었습니다. 근데 이블린이랑 저랑 동선이 똑같죠? 이럴 때 이블린의 위치를 확인하려고 여기 한번 들어왔는데 아쉽게 강타로 못 뺏어 먹었습니다. 다시 풀캠 다 돌고 bottom gank으로 왔거든요. 상대 서포터가 로밍 타이밍이었어가지고 원딜 대 원딜 싸움에 네, 눈치 없이 껴줬습니다. 아쉽게 킬은 제가 못 먹었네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우리 위에 캠프가 지금 다 태어나죠. 상대도 저랑 같은 동선인데 아마 여기 안 온 걸 보아하니 카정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겠죠. 불치 보고 가라고 했더니 딱 들어와 있었네요. 여기 싸먹고 있으니까 일단 트타를 먼저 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뭐 어쩌다 보니까 이블린으로 타겟팅이 맞춰졌고요. 그래서 이블린 잡아줬습니다. 자, 이블린 잡았으니까 유충은 당연히 저희 거겠죠. 미드 살짝 보러 가고 있는데 아 저거 너무 깊어가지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다가 딱 이블린이 미드 갱을 갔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신드라 잡아주고 바로 플래시로 빠져준 다음에 이블린 매혹 끝나자마자 저 직관의 이블린의 뒤통수를 두 대 딱 때려주고요. 그리고 알파 타고 나와줬습니다. 띠껍잖아요. 자, bottom gank각을 보고 있었는데 아 여기 와드였더라고요. 아쉽게도 바로 이렇게 죽어줬습니다. 까비. 네, 이 궁을 네 어떻게 다 판정이 또 운이 좋네요. 자, 이 빠에게 먹어주고요. 이거 한번 top gank 해보려고 했다가 이블린이랑 또 어떻게 아다리 맞게 잘 맞았어요. 저게 죽을 줄 몰랐습니다. 이거 죽은 거 진짜 크거든요. 트타가 안일하게 집을 가고 있죠. 이런 거 잡아주면 되고요. 이블린 궁 못 따라가는 건데 운 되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용을 먹자고 해가지고 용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돈이 많이 있긴 한데 솔직히 구인수를 일시불로 사는 게 더 나아가지고 집을 안 가고 있었던 찰나에 용까지 먹었어요.
그러니까 마스터이는 항상 이렇게 뒤에서 숨어 있다가 상대방의 주요 스킬이 이렇게 빠질 때쯤에 들어가는 겁니다. 원래 제대로 빠지고 들어가는 게 더 좋은데 좀 위험하긴 했죠. 미포까지 잡아줘야 됩니다. 어떻게든 잡아줘야 돼요. 어우, 그래도 잡고 죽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크인수가 뜬 시점에서는 그냥 과감하게 한번 싸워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이 두 마리 궁 없잖아요. 지금 내 눈 앞에서 뺐잖아요. 그럼 해볼만 하겠죠. 근데 너무 세요. 미포가 너무 세요. 빤스런. 자, 신드라를 잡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아칼리랑 같이 싸먹으려고 했는데 아칼리는 못 왔고요. 자, 그러면 제가 신드라 마무리하면 되죠. 마무리했다가 이블린한테 알파를 썼는데, 아, 역시나 이블린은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마이로. 제가 못 잡았던 이블린은 아칼리한테 잡으라고 했습니다. 아칼리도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죠. 근데 우리 bottom이 오고 있으니까 해볼만 하겠죠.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아칼리 너무 잘했고요. 니코까지는 무리 같네요. 자, 위에 지금 블리츠가 물려있는데 저거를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빨릴 수도 있어가지고 우리 팀이 다 앞라인 서줄 때까지 기다린 겁니다. 신드라 잡아주고요. 여기서 용을 먹으면 되겠죠. 이블린이 아마도 용을 포기할 것 같습니다. 근데 미니맵을 한번 보실래요? 지금 트타가 혼자 엄청 밀고 있습니다. 저 트타 끝날 때까지 저지랄로 게임합니다. 근데 되게 저렇게 잘하는 플레이예요. 나쁘지 않았어요. 한타보단 backdoor하는 저게 바로 총을 아니지, 바주카포? 바주카포를 든 마이죠. 굉장히 잘합니다. 자, 강타 싸움 당연히 못하고요. 선물이죠 뭐 상대팀. 크산테 쪽으로 오는 친구가 있으면 잡으려고 했는데 뭐 오는 친구는 트타밖에 없지만 저 친구가 안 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타워만 밀어주고 뺄 겁니다. 자, 이제 저희도 이제 미드 일 차를 밀어야 돼요. 그래서 미드 쪽으로 이제 다 같이 모였고요. 이블린 때문에 살짝 뒤로 빠졌다가, 자, 니코가 궁을 썼죠. 이럴 때 최대한 원딜부터 봐줍니다. 그리고 저거 알파 바운스로 이블린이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었더라고요. 근데 우리 원딜이 타워 맞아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살았습니다. 원딜 진짜 나이스해요.
자, 여기서 심리전이죠. 이 와드를 지우고 텔까지 탄 게 상대팀한테 보였을 겁니다. 상대팀 지금 막 부랴부랴 뛰어오고 있죠. 이럴 때 암살 낚시하는 거죠. 자, 신드라 한번 잡아주고요. 그 위에 싸우고 있는 거 바로 붙어봐야죠. 자, 니코까지 알파만 타면은 바로 잡을 수 있으려나? 어, 이거 낚였습니다. 니코 굉장히 잘했어요. 분신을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보내가지고 진짠 줄 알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바론을 먹을 거예요. 근데 지금 트타가 백도하고 있죠? 우리 팀, 우리 팀 아칼리 집에 가고 있으니까 그냥 아칼리한테 맡기고 바론을 쳤는데 아칼리가 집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만 집을 간 상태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을 수 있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못 막습니다. 이거 이럴 때 빨리 지금 바로 먹어가지고 귀환 타야 돼요. 하마터면 진짜 게임이 끝날 뻔했습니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억제기는 좀 일찍 깼었던 거라 금방 운 좋게 바론 있을 때 생성이 됐고요. 억제기가 있으니까 다시 저희는 집 나가가지고 열심히 해볼만 하겠죠.
파괴했습니다.
상대 top 부숴주고 미드도 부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저 저 또 봐요. 저거 저거 집 가가지고 저거 부술라고 저거. 하지만 우리 팀이 먼저 가 있습니다. 억제기 안 나가요. 이러면은 미드도 한번 부셔볼 만하지 않을까요? 자, 니코 궁 없으니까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낚였습니다. 자, 이블린 피해서 도망가고요. 자, 바론이 다시 나왔죠? 근데 제가 강타 싸움을 더럽게 못합니다. 하지만 이 바론을 쳐가지고 상대방을 불러들이면 싸울 수 있겠죠. 일단 치겠습니다. 우리 팀이 이렇게 앞에 있는데 상대가 와요. 끌었네요. 그럼 바로 달려. 근데 하필이면 쳤던 애가 이블린이라 알파로 못 들어갔습니다. 다 잡긴 했네요. 이제 끝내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판은 사일러스입니다. 일단은 풀캠 다 돌고 상대 거 칼날부리 카정치고 있다가 미드가 싸우는 것 같아가지고 붙었거든요. 근데 빼길래 아, 안되겠다 싶었다가 요네가 이쪽으로 플래시를 쓰길래 저도 플래시 쓰자마자 바로 킬각을 잡아줬습니다. 죽어도 돼요. 자, 제 거 정글 다 돌고 상대 정글에 와드 하러 들어왔습니다. 자, 미드에서 요네가 궁을 실수했어요. 이거 흐웨이가 궁을 발라줘야 됐었던 건데 아주 아쉽습니다. 궁을 발라줬더라면 이렇게 제가 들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도. 아쉽게 제가 죽었고요. 흐웨이 승승장구해라.
자, 다시 정글 먹어줍니다. 근데 먹어주는 동안 크산테가 타워 채굴 때문에 무리를 하죠. 네, 저거 제가, 네, 저거 제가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궁을 쓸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냥 궁 쓰기로 마음 먹었어요. 맛있게 먹어주고 유충까지 먹어줬습니다. 자, top 땅굴 대기해줬고요. 근데 더 이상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이 웨이브를 다 밀고 그냥 다이브를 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웨이브 미는 거 도와줬습니다. 들어가면 돼요. 이제 이제 제가 킬을 먹으면 되는데, 아유, 아쉽게도 우리 피오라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일러스 이 스킬 빠졌죠? 그럼 뭐다? 킬각이다. 근데 이 스킬이 또 도네요. 네, 당황스러웠습니다. 결국에는 죽어버렸어요. 자, 와드라 했는데 블리츠가 여기 있는 거 보아하니 상대가 용을 치고 있겠죠? 거의 다 먹었네요. 네, 빠지려고 했다가 흐웨이가 생각보다 스킬 샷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사일러스를 잘 자를 수 있었어요. 이거는 요네 평타 치고 알파 바운스로 잡으려고 했다가 평타를 못 치고 그냥 알파만 써버렸었어요. 너무 아까웠고 그 상태도 못 따라갔네요. 하지만 여기서 잡아준다면? 네, 못 잡습니다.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
자, 요네가 혼자 밀고 있는데 Q 쓰면은 네, 바로 이렇게 킬각을 잡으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더라고요. 못 잡아가지고 빠지려고 했는데 요네가 들어왔습니다. 평타 몇 대만 톡톡 쳐주려고 했다가 저게 죽을 줄 몰랐어요. <laughs> 마스터의 개좋죠. 크라켄이 이래서 좋은 겁니다. 자, top도 열심히 피 튀기는 싸움에 자주자주 제가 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상대는 하기 싫어지겠죠. top이 지면 정글 차이다. 자, 이거 그냥 제가 달려가서 잡아주면 됩니다. 근데 약간 좀 위험할 뻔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정 칠 거 있나 없나 보다가 예, 블루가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루에 알파를 썼는데 블루가 움직이네. 네, 요네가 왔네요.
적을 처치.
하지만 포기 안 합니다. 끝까지 먹고 갑니다. 마스터이는 알파 썼을 때 이 블루, 이 몬스터가 움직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카정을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이유가 뭘까요? 네, 상대방이 지금 전령을 먹었습니다. 전령을 먹는 동안 저는 이거를 먹으면 되죠. 그냥 반반 나눈 겁니다. 먹어주고 살짝 미드 쪽 봐주려고 했다가 이거 아래 돌거북 나와가지고 그냥 돌거북 먹기로 했어요.
자, 돌거북 먹어주는데 크산테가 계속 라인을 밀고 있죠. 크산테가 어디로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 딱 크산테가 여기 있네요. 무빙으로 피해준 다음에 계속 때려줍니다. 이 크산테보다 절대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알파든 평타든. 그럼 궁으로 납치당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미드 한번 막아줘야죠.
당했습니다.
자, 미드 살짝 보고 있었는데 사일러스가 이 스킬이 빠졌네요. 그럼 블리츠랑 연계가 안 되겠죠? 블리츠 어떻게든 먼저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사일러스 톡톡 치면서 점멸로 빠졌는데 어떻게 운 좋게 잡았어요. 카이사까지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번 판은 제가 크인수에다가 모랑을 갔습니다. 상대팀에 탱커가 두 명이 있죠. 그냥 탱커 빠르게 녹이기 위해서 모랑 갔고요. 마구아판도 좋은데 일단 모랑도 나쁘지 않아요. 삼 코어에 모랑 올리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더 유지력이 좋죠. 자, 일단 지금은 딱히 할 게 없는 파밍 타이밍이긴 한데 이렇게 사이드에서 욕심내는 친구들 잘라주는 시간이기도 해요. 잡아주면 되겠죠. 크산테. 맛있습니다. 상대가 지금 미드를 밀고 있는데 적이 이미 붙어봤자 오래 걸려요. 이러면 우리 bottom 미는 게 낫겠죠. 적이 안 빨리고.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피오라가 올라갔던 동선이었어가지고 제가 채팅으로 혼자 민다고 했었는데 뭐 둘이 같이 미니까 금방 미네요. 이제 싸우고 있으니까 붙어줄 거고요. 알파쿨 줄이기 위해서 레드 톡톡 쳐주고요.
가장 무서운 적은
요네한테 바로 알파 타줍니다. 잡아주고 블리츠는 알아 잡았으니까 이제 요, 이거 레드 먹어주면 되고요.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면
자, 파밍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에 그냥 사코어 나보리 한번 가봤습니다. 이 바로 나오기 전이라서 그냥 크산테를 먼저 자르고 이따가 바론 수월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녹네요. 지금 상황이 좋아서 이 삼 차까지 압박을 살살 해보겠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야.
이제 상대가 서렌을 쳤네. 지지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이번 판은 룰루님이 제가 서포터로 라인이 꼬였는데 바꿔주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